스토리 코너 영아 삼 분기 삼십삼 과 치료. 여호와여 나를 고치소서. 그리하시면 내가 낫겠나이다. 예레미야 십칠 장 십사 절. 여러분은 아팠던 적이 있나요? 우리는 아프면 죽을 먹고 잠을 많이 자지요. 다시 건강해지기 위해 그렇게 하는 거예요. 하나님은 우리 몸에 에너지를 주시고 우리가 많은 일을 할 수 있도록 하셨어요. 그런데 우리는 가끔 몸의 에너지를 다 써버려서 아프게 되기도 해요. 그래서 아플 때는 푹 쉬어야 해요. 그러면 우리를 아프게 하는 그 어떤 것과도 싸울 수 있는 힘이 다시 생긴답니다. 여러분이 아플 때 엄마나 아빠가 여러분을 의사 선생님께 데려가시지요? 강아지나 고양이가 아플 때는 동물을 고쳐주는 의사 선생님께 가고요. 하지만 야생동물들은 의사 선생님이 누군지도 몰라요. 야생동물들은 아파도 스스로 의사 선생님께 갈 수 없어요. 예수님은 그런 동물들도 돌봐주신답니다. 우리를 돌보시는 것처럼요. 하나님은 야생동물들이 아플 때는 뭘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려주셨어요. 여러분은 동물들이 아플 때 어떤 행동을 하는지 아나요? 그들은 잠을 많이 자고 거의 먹지 않아요. 몸이 건강해질 수 있도록 몸에게 쉬는 시간을 주는 거예요. 우리는 동물들의 행동을 보면서 건강해지는 법을 배울 수 있지요. 물론 엄마와 아빠에게도 많은 것을 배울 수 있어요. 하나님은 가장 훌륭한 의사시랍니다. 하나님께서 우리의 몸을 만드셨기에 우리가 아플 때 어떻게 치료해야 하는지 아신답니다. 하나님은 우리가 엄마 아빠 말씀을 잘 듣길 원하세요. 하나님은 우리가 건강하고 튼튼해질 수 있도록 엄마 아빠를 주셨답니다. 하늘에서는 아무도 아프지 않을 거예요.
여호와께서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, 여호와께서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. 호세아 육 장 일 절. 여호와께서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. 여호와께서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. 호세아 육 장 일 절.